의학의 기적, 수혈. 이 간단한 치료법이 수천 년간 인류를 공포에 떨게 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십칠 세기 유럽. 과학자들은 피가 생명을 살린다고 믿고 사람의 혈관에 양의 피, 심지어 맥주까지 주입했습니다. 결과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끔찍한 사망. 몸속에서 피가 굳어버렸기 때문이죠. 이 실패의 원인을 밝혀내는데 무려 삼백 년이 걸렸습니다. 인류의 운명을 바꾼 피의 비밀을 파헤치는 여정. 알잡다 세바발이 지금 시작합니다. 수혈의 역사를 바꾼 영웅은 오스트리아의 병리학자 카를 란트슈타이너였습니다. 그는 간단한 실험으로 진실을 알아냅니다. 그는 피의 표면에 있는 항원과 혈장 속의 항체가 서로 충돌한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이게 바로 혈액형입니다. 쉽게 말해 O형의 피가 B형의 항체를 만나면 적혈구가 서로 엉겨붙어 혈관을 막아버리는 끔찍한 응고 반응이 일어났던 겁니다. 란트슈타이너는 A, B, O 세 가지 그룹을 분류하고 이후 그의 제자들이 에이비형을 추가하며 안전한 수혈의 황금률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발견은 의학계를 충격에 빠뜨렸고 란트슈타이너는 이 공로로 노벨 생리의학상을 수상했습니다. 하지만 아직 문제가 남았습니다. 수혈은 가능해졌지만 피는 여전히 빨리 굳거나 상했습니다. 이십 세기 초 구연산나트륨이라는 물질이 구원자로 등장합니다. 이 물질은 피가 응고하는 데 필수적인 칼슘 이온을 포획하여 피가 상하지 않게 장기간 보존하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이 기술로 혈액 저장소, 즉 블러드 뱅크가 탄생했습니다. 수혈이 현장에서 즉시 가능한 시스템이 구축된 것입니다. 수혈 기술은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인류를 구했습니다. 전쟁터 최전선에서 수많은 군인과 민간인이 이 피의 저장 기술 덕분에 생명을 건졌습니다. 심장 수술, 장기 이식, 대형 외상 등 복잡한 현대의학의 모든 발전은 안전한 수혈 기술 없이는 단 한 발짝도 나아갈 수 없었습니다. 한 방울의 피가 세상을 구한 기적. 이 발명품의 역사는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헌혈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때요? 오늘 세상을 바꾼 발명품 괜찮으셨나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